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사 오 일차예요. 철거는 이틀 동안 진행했고 오늘은 욕실 두 개가 거의 다 완성이 됐고 타일, 타일들이 어느 정도 완성을 된 상태인데요. 어, 현관 타일부터 보실게요. 제가 고른 현관 타일이에요. <laughs> 너무 오반가? <laughs> 저는 예쁜데 저는 예뻐요. <laughs> 아, 여기가 욕실입니다. 골드 수전이고 골드 포인트를 줬는데 전 너무 예쁘거든요. 나 예쁘면 되는 거죠. 이 벽 타일은 안방에 있는 타일이랑 달라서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그래도 뭐 완성돼 있으니까 좋긴 하네요. 저는 엠보싱 타일이 훨씬 좋긴 하거든요. 욕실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거실이랑 주방 쪽은 배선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전기 공사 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라인 등이랑 레일 등이 들어올 거여가지고 지금은 불이 오지 않고 있어요. 불 안 오지만 여기 보시면 아직 이 방은 아무것도 안 돼 있죠. 그리고 여기는 제가 마루 느낌으로 나무 느낌의 타일을 골랐는데 어, 너무 나무 느낌을 하면 거실이랑 좀 안 맞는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색깔은 약간 이렇게 베이지 그레이, 그레이 베이지 한 느낌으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아무래도 마루가 들어와야 되고 해서 약간 바닥 타일을 요걸로, 여기는 예쁜 화분들을 놓고 꾸밀 예정이기 때문에 타일은 요렇게 골랐어요. 잘 안 보이죠? 조명이 없어가지고 죄송해요. 그리고 안방 욕실도 됐더라고요. 안방 욕실은 요렇게 핑크. 어. <laughs> 핑크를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아서 할까 말까 엄청 망설였는데 요렇게 거울도 핑크색으로 너무 예쁜데요. 나는 좋은데 골드 포인트. 원래는 로즈 골드 포인트를 하고 싶었는데 그냥 골드를 하게 됐습니다. 가슴 아픈 얘기예요. 음. 등은 제가 노란색으로 달아달라고 해서 등은 노란색으로 달았습니다.
저는 예뻐요. 깔끔하고 되게 좁았는데 또 이렇게 들어가니까 엄청 예쁜데요. 이렇게 욕실까지 마무리가 됐고, 그리고 아직 뒷베란다는 아직 안 됐어요. 뒷베란다 타일은 아직 하지 않으셨고, 오늘은 완성된 타일이 여기. 여기가 마지막 타일이에요. 원래는 이 바닥이 수평이 맞지 않았었는데 제가 여기 세탁기랑 건조기를 놓고 싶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바닥을 요렇게까지 올리셔가지고 마무리 해주셨어요. 예쁘네요. 역시 잘하셔. 집이 이렇게 보입니다. 하루하루 와서 찍었는데 어제는 현관 타일을 작업을 해놔서 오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안 왔는데 음, 하루 지나서 왔는데 요 정도까지 됐네요. 작업하는 거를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제가 낮에 일을 하느라고 작업한 거를 못 보고 있거든요. 보고 싶어요. 먼지 많이 나겠죠? <laughs> 음, 어, 이 골드 포인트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데? 난 너무 좋다 이거. 좋아. 골드 포인트의 골드 수전 너무 예쁜데? 아, 골드 포인트를 다 줄 걸 그랬나? 너무 헤비했겠죠? 다 주면? 생각보다 더 예쁘네요. 오늘 오 일차 공사는 삼 일째 여기까지 마무리됐고요. 지금 여기 바닥에 있는 폴딩 도어 라인이 여기 매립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심어주셨고 이제 아마 마루를 까시지 않을까 싶어요. 강마루도 약간 이렇게 마루 느낌으로 해서 우드하게 들어갈 예정인데 어, 다 되면 어떻게 변할지 너무 궁금하죠? 그러면 음, 내일 또 와서 마무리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공사를 할 예정인데 어떻게 변할지 너무 궁금하네요. 핑크 욕실 예쁜데? 너무 좋다. 괜찮은데? 귀여워. 엄청 좁아서 걱정했는데 여기도 시트지 작업을 하고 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목욕탕에 있는 저 장도 이런 장이 있어. 이 장은 예뻐가지고 제가 살려달라고 했어요. 죽이지 말고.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 손잡이가 꽝꽝 소리가 나네요.
요, 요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벽 타일. 아, 거실에도 이 벽 타일 들어가면 예쁠 것 같은데. 아까비. <laughs> 아까비. 진작 말씀하시지 그러시더라고요. 어, 여러분들은 하실 때 꼭 타일 한 장 한 장까지도 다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네, 불 끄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